고객분들의 행복한 수면을 위해 지금까지 걸어온 한국 최고의 명품 이불 브랜드 해피론홈패션을 소개합니다. 1972년 고합그룹의 고합상사 침장 영업부로 시작한 해피론홈패션은 50년이 넘는 역사를 가진 국내 최초의 이불 브랜드입니다. 저희는 항상 고품질의 소재에 치중하여 원단부터 눈에 보이지 않는 솜까지 섬세하고 일관되게 다루어 왔으며 그 결과 품질로 인정받는 브랜드가 되었습니다. 저희는 고객님의 행복한 수면을 위해 50년 이상의 침구 생산 노하우를 바탕으로 원단부터 재단, 봉제, 마감까지 전 공정을 100% 국내에서 수행하며 장인 정신으로 가격 대비 고품질의 명품 이불을 창조합니다. 해피론홈패션의 모달 소재는 너도밤나무로 만든 친환경 천연 소재입니다. 이 소재는 부드러운 촉감과 아름다운 광택을 지니며 물세탁에도 강하고 피부를 보호해줍니다. 또한 유행을 타지 않는 클래식한 무늬의 변함없는 아름다움과 최고급 소재인 모달의 부드러움과 광택이 결합된 고품격 이불입니다. 해피론홈패션은 경기도 의왕시에 위치한 상설할인 매장 및 전국 대리점을 중심으로 오랫동안 오프라인 매장 판매에 주력해왔지만 온라인 판매로 시장 환경이 급변하는 시대의 흐름에 대응하기 위해 온라인 쇼핑몰 플랫폼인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쿠팡 등의 입점해서 매장 방문이 어려운 고객분들이 전국에서 쉽게 구매하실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저희 해피론홈패션 제품에 대해 많은 고객분들께서 처음 구입 시에는 조금 비싸다는 인상이 들지만 실제 사용해보면 품질에 대한 만족감이 매우 높아져서 오히려 저렴하게 구매했다는 흡족함에 주변 분들에게도 많이 소개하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른바 저희 해피론홈패션 제품은 가성비와 가심비가 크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고객분들의 다양한 취향에 맞춰 고객별 주문 제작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으며 개인 고객 외에도 요양원, 기숙사, 호텔, 펜션 등 다양한 단체에도 주문을 받아 제품을 납품하고 있습니다. 고객님들의 만족과 행복을 위해 저희 해피론홈패션이 지향하는 제품 및 서비스의 운영 지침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최상급 품질의 원단, 솜 등의 이불 소재를 사용합니다. 둘째, 이불장인의 명품 디자인으로 공장에서 직접 생산합니다. 셋째, 가격 대비 가성비, 가심비가 높게 판매 제품을 기획합니다. 넷째, 계절별 제품 구입이 가능하도록 사계절 다양한 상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섯째, 고객의 취향을 반영한 별도 맞춤 제작 서비스를 시행합니다. 여섯째, 판매 후 1년간 AS를 제공하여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일곱째, 고객분들에 대한 감사의 표시로 구매 금액의 2%를 적립금으로 보상합니다. 여덟째, 전문성을 갖춘 베테랑 샵 마스터가 친절하게 상품을 설명하고 추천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저희를 찾아주시는 소중한 고객분들과 새로 오실 고객분들을 위해 해피론홈패션은 여러분의 행복한 수면을 위해 계속해서 연구하고 개발하여 수면 품질이 높은 제품을 제공하여 보답하겠습니다. 저희 제품을 선택해주시는 고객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품질과 디자인, 맞춤 서비스를 통해 고품질의 명품 이불로 고객분들의 행복한 수면을 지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